콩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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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기쁨 아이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안녕, 반갑습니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선생님과 같이 하나님께 즐겁게 기쁘게 예배드립시다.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고개는 숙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우리 마음에 기쁨이 가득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도 우리를 보며 함께 기뻐하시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우리 정훈이 보면서 같이 암송해 봅시다.
암송 준비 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창세기 15장 6절 말씀. 아멘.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내 곁에 계시니. 내 곁에 계시니.
자, 우리 암송도 찬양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이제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지난주에 약속 기차 만들었었지? 약속 기차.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이 함께 탄 하나님이 운전하시는 약속 기차 만들었었지? 그 약속 기차에 있던 이 야곱이 밤에 이렇게 혼자서 돌을 베고 잠을 자고 있었지? 형을 피해서 형이 너무 무서워서 막 도망가다가 밤이 되어서 그냥 길가에서 잤다고 했어. 왜 야곱이 형을 피해서 도망갔는지, 형한테 무슨 잘못을 했는지 오늘 그 말씀을 볼 건데, 오늘은 27장 35절을 선생님 읽어볼게. 이삭이 이르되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너의 복을 빼앗았도다. 여기서 나오는 형이 누구지? 동생이 누구지? 어떻게 형의 복을 빼앗았지? 우리 한번 영상을 통해 보고 오자.
야곱과 에서는 형제였어요. 하지만 둘은 아주 달랐죠. 에서는 훌륭한 사냥꾼이었어요. 아버지 이삭은 에서가 사냥해온 고기로 만든 음식을 좋아했어요. 야곱은 집안일하는 걸 좋아했어요. 어머니 리브가에게 사랑받으며 요리하는 법도 배웠죠. 형 에서에게는 맏아들에게 주는 장자권이 있었어요. 장자권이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동생보다 더 많은 돈과 땅을 물려받는 권리예요. 아버지의 뒤를 이어 가족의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에서는 장자권을 별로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지만 야곱은 달랐어요. 야곱은 형이 아닌데도 장자권을 갖고 싶어 했죠. 어느 날 야곱이 팥죽을 끓이고 있었어요. 냄새가 아주 좋았죠. 사냥을 갔다 집으로 돌아온 에서는 너무 배가 고파서 야곱에게 팥죽을 달라고 했어요.
형의 장자권을 나한테 팔면 팥죽을 줄게. 배가 고파서 죽을 것 같은데 그까짓 장자권이 무슨 소용이야?
에서는 죽 한 그릇과 장자권을 바꿔버렸어요.
아버지 이삭은 나이가 많이 들었어요. 이삭은 에서를 불러 사냥한 고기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오라고 했죠. 에서에게 복을 빌어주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리브가가 들었어요. 리브가는 야곱이 그 복을 받기를 원했죠. 이삭을 속여서 야곱이 복을 받게 할 꾀를 냈어요. 리브가는 이삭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고 야곱에게 에서의 옷을 입혔어요. 야곱의 손과 목에 염소털을 둘러 털이 많은 에서처럼 보이게 만들었죠. 그러고는 야곱에게 에서인 척하라고 말했어요. 리브가와 야곱이 이삭을 속이려고 하는 거예요. 야곱이 이삭에게 음식을 가져갔어요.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이삭은 사냥을 나간 에서가 이렇게 빨리 돌아왔나 하고 생각했어요. 목소리는 야곱 같은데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이삭이 물었어요. 누구냐? 야곱이 대답했어요. 에서입니다. 물론 거짓말이었죠. 하지만 야곱에게서 에서의 냄새가 났고 손과 목에는 털도 많았어요. 그래서 이삭은 야곱에게 부자가 되고 성공하며 가족의 지도자가 되라고 복을 빌어주었어요. 집에 돌아와 야곱이 복을 가로챈 사실을 알게 된 에서는 머리끝까지 화가 났어요. 아버지, 저에게도 복을 빌어주세요. 하지만 이삭은 에서가 앞으로 힘든 삶을 살게 될 것이며 싸움을 많이 하고 동생 야곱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에서는 너무 화가 나 야곱을 해치려고 했어요. 그래서 리브가는 에서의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 야곱을 안전한 곳으로 보냈어요.
영상 잘 봤나요? 우리 야곱과 에서 중에 누가 형이었니? 누가 형이야? 맞았어. 에서가 형이었지. 야곱은 동생이었어. 그런데 형인 에서가 팥죽 한 그릇을 먹기 위해서 나 배고파 이거 빨리 줘. <laughs> 그랬더니 야곱이 그럼 형의 장자권을 나에게 넘겨줘. 그럼 내가 이거 줄게. 이렇게 얘기했지. 장자권. 형들만 가질 수 있는 거였어. 형들은 아버지의 재산도 더 많이 가지고요. 복도 더 많이 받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아버지를 대신해서 그 가정을 책임지고 이끌어가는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었거든. 그런데 야곱이 그 장자권을 가지고 싶어 했어. 동생인데도 아주 욕심이 많았던 것 같아. 그런데 형인 에서는 이거 팥죽을 빨리 먹기 위해서 장자권 너 가져. 그게 무슨 소용이야? 라고 하면서 장자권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었어. 그리고 또 이삭이 나이가 많아서 눈이 잘 보이지도 않고 힘이 없었을 때 에서를 불러서 뭐라고 했지? 너가 사냥을 잘하니까 나가서 사냥을 빨리 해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해가지고 오면 내가 그걸 먹고 내가 죽기 전에 너에게 축복 다 해줄게. 네, 알겠습니다. 아버지. 제가 빨리 잡아올게요. 그리고 나갔는데 그 얘기를 누가 들었지? 맞았어. 이삭의 부인 리브가가 듣고 있다가 야곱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이삭이 눈이 잘 보이지 않는 것을 이용해서 야곱인데, 야곱 동생인데 형처럼 여기다가 이렇게 털을 두르고 목에도 털을 두르고 형의 옷을 이렇게 입고 들어가서 제가 에서입니다. 저에게 복을 주세요. 야곱이 그렇게 얘기했잖아. 그런데 이삭은 목소리가 에서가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다. 너 팔 좀 가져와봐. 털이 있나 보자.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만져보니까 그래 털이 있네. 목에도 털이 있네. 냄새를 맡으니까 그래 에서인 것 같아.
그렇게 알아버렸잖아. 그래서 그걸 맛있게 먹고 야곱에게, 동생에게 복을 다 빌어준 거야. 너는 복을 받을 거야. 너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로 인해서 복을 받을 거야 하고 다 축복해 준 거야. 근데 누가 왔지? 맞아. 에서 형이 온 거야. 형이 와가지고 아버지 제가 왔습니다. 이제 이걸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저에게 복을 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삭이 깜짝 놀랐지. 무슨 소리야. 내가 지금 에서 너에게 복을 다 빌어줬잖아. 아버지, 저는 지금 왔어요. 이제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에서는 알게 됐지. 이 나쁜 야곱, 당장 이리 와. 너가 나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나 대신에 복을 받았단 말이야. 야곱, 너 당장 이리 와. 당장 이리 와. 내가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화를 냈지. 내 형이 나 죽을 것 같아. 너무 무서워. 우리 형 진짜 무서운데. 막 벌벌 떨고. 그래서 막 도망갔잖아. 혼자서 막 도망가다가 밤에 그냥 이런 들판에서 돌베고 잠이 들었던 거잖아. 형 너무 무서워. 난 이제 어떡하지? 그래. 하나님이 이렇게 야곱처럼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거짓말한 거 좋아하실까? 아니, 우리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거 좋아하지 않으셔. 그렇지만 그럼 야곱이 거짓말했으니까 너 저리 가! 야곱 미워! 끝이야! 내 약속 끝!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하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야곱의 아버지 이삭과 했던 약속, 그리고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과 했던 약속, 그 약속을 기억하신 거야. 그 약속을 기억하셔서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야. 너에게 정말 좋은 땅을 줄 거야. 너를 통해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할 거야 라고 약속해 주셨잖아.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비록 거짓말하고 나쁜 짓을 한 야곱이었지만 그 야곱이 혼자 외로워하고 울고 있을 때 하나님이 가셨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너를 지켜줄 거야. 너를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할 거야. 내가 너의 아버지의 아버지와 약속했던 그 약속을 기억하고 너를 끝까지 지켜줄 거야 하고 야곱하고도 약속을 또 해주셨지. 우리는 이렇게 야곱처럼 가끔 내가 이거 가져갈 거야. 이것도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혼자 내가 혼자 복 받을 거야 하고 욕심을 부릴 때가 있어. 하지만 우리는 야곱처럼 이렇게 남의 것을 빼앗지 않아도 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했잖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남의 것을 빼앗지 않아도 돼. 이미 우리 안에 큰 복이 들어있거든. 들어있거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큰 복이거든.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대. 우와, 이게 최고의 복인 거야. 이 복을 가지고 있는, 이 복을 받은 우리는 남의 것을 뺏지 않아도 돼. 거짓말할 필요가 없어. 이미 우리 안에 복이, 가장 큰 복이 있기 때문이지. 이렇게 가장 큰 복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 마음에 그 복이 우리의 것이 될 거야. 와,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자, 우리 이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 선생님하고 같이 기도해보자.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고개는 숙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이 복을 받기 위해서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거짓말하고 도망가게 되는 것을 보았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큰 복인 것을 알게 해주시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를 또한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항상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가스펠프로젝트 같이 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벌써 10번이야. 10번 야곱이 복을 가로챘어요. 우리 아버지 이삭에게 거짓말하는 우리 야곱의 모습을 보았는데요. 이걸 보면서 한번 너희가 색칠도 해보고요. 자, 이 두 그림을 잘 보면 비슷한 것 같지만 이 두 그림이 다른 점이 5가지가 있어. 그것을 너희가 찾아보는 거야. 5개를 다 찾은 친구들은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또 선물 보내줄게. 오늘은 노래하면서 우리 주기도문 해봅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예배 잘 드린 너희를 칭찬합니다. 정말 잘했어요. 자, 오늘 야곱처럼 비록 거짓말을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다음 주에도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또 예배 드려요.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모두 안녕. 임마누엘.